평창강에 인접해 있는 토지, 평창 시내권이 5분, 아주 똑똑한 토지 지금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보이는 부동산 TV입니다. 지금 소개해드릴 매물은요, 강원도 평창군 평창읍 주진리에 위치하고 있는 토지를 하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토지 이용 규제 정보를 같이 보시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소재지는요, 강원도 평창군 평창읍 주진리 429-2번지이고요. 지목은 전으로 되어 있습니다. 면적은 2241평방미터이고요. 평수로 환산을 하게 되면 678평입니다. 678평이고요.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따른 지역지구 등은요, 보존관리지역으로 되어 있어요. 건폐율 20%와 용적률 80%로 되어 있습니다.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네요. 다른 법령에 따른 지역지구 등은요, 가축 사육 제한 구역입니다. 그리고 공장 설립 제한 지역이고요. 자, 아래 지적도를 보시면 토지의 생긴 모양은 여기입니다. 여기 아주 토지는 이쁘게 아주 잘 생겨져 있습니다. 지적도 상으로요. 그리고 바로 앞쪽으로는 시멘트 포장도로가 있고요. 약 한 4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차 두 대가 비켜서 지나갈 수 있는 정도의 그 정도 폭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는 이렇게 개울이 있고요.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본 토지의 금액이 부담이 가신다면 토지의 2분의 1, 2분의 1 해서 반을 분할을 해서 반으로도 매도를 한다고 하십니다. 자, 이어서 항공지도를 보시면서 간략하게 위치 정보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토지가 위치하고 있는 것은 여기입니다. 여기가 이제 주진리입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는 이렇게 평창군청이 위치를 하고 있죠. 평창군청에서 그렇게 멀지 않은 곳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31번 국도이고요. 자동차 전용 도로 형태로 지금 운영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평창군청과의 거리를 한번 짚어보도록 할까요? 자, 평창군청과의 거리는 약 한 4km 정도 됩니다. 4km 정도 넉넉하게 봐서 4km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확대를 해서 토지 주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토지가 생긴 모양은 아주 정사각형 형태로 깔끔하게 생겨져 있고요. 여기가 이제 개천이 흐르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주진교라고 있고요. 그 우측으로 이렇게 단독주택이 한 채 있습니다. 자, 토지의 금액이 부담이 되시면 2분의 1, 2분의 1, 절반도 매도를 한다고 하시니까요. 참고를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절반을 매도를 하실 때는 이렇게 직사각형 형태로 이렇게 잘라서 매도를 한다고 하시니까요. 만약에 자르게 되면 약 한 300 한 60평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 한 340평 정도 될 것 같습니다. 2분의 1, 340평 아니면 500평이 또 필요하신 분들은 협의를 하셔서 그렇게 또 진행을 해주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이렇게 간략하게 보셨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토지 경계를 다시 한번 짚어보고요. 계속해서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을 보시다시피 토지의 경계는 한눈에 알아볼 수 있도록 정사각형 형태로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네요. 토지가 위치하고 있는 것은 여기입니다. 이렇게 정사각형 형태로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2분의 1로 분할 매도할 때는 이렇게 직사각형 형태로 340평씩 340평씩 이렇게 매도를 합니다. 자, 이렇게 앞에 보시다시피 여기가 시멘트 포장도로로 되어 있고요. 시멘트 포장도로는 한 4에서 한 5m 정도 될 것 같아요. 차량 두 대가 비켜갈 수 있는 정도의 넓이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앞쪽에는 이렇게 개천이 흐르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네요. 자, 이렇게 간략하게 봤습니다. 자, 앞쪽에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현장에 가보시면 도로보다는 약간 낮게 되어 있습니다. 토지가 약간 낮게 되어 있다는 거 참고를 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본 토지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요, 상담 연락처 평창 에이스 부동과 상담을 하시면 친절하게 안내를 해 드릴 것입니다. 저희 채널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요, 구독 꾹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그리고 영상 보시고 좋아요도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